살짝 맛보기로 은카 단일 에버튼 살짝 가보려고 합니다. 에버튼의 변질. 아니 근데 얘네 둘 빼면 다 그때 멤버야. 얘네 셋 빼면, 얘네 넷 빼면 그 모예수 시절의 감성 에버튼. 아 얘도 아니다. 5명이네. 반 정도? 감성에서 성이 떨어졌는데 절반이면
녹두.
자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4천억 올금카 감성 에버튼 드디어 시작합니다. 이제 전술까지 싹 다 맞춰왔거든요. 유카가 안 좋았는데 금카가 좋을까? 나는 가능성을 좀 봤거든. 그리고 지금 전술을 대충 생각해왔어요. 뭐냐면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케일이 뚝배기를 결국엔 에토가 뒤로 빠지고 케일이 중앙으로 들어가서 뚝배기를 받는 게 목표거든요. 이 팀은 사실 뚝배기를 쓰기 위해서 둘 다 풀백으로 썼고 펠라이니는 공격 가담까지 시키는 그런 느낌으로 다 전술을 걸어놨는데 이게 아직까지는 완벽하지 않아요, 전술이. 그래서 요거 좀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좀 해보면서 오늘은 본캐를 좀 위주로 갈 것 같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한번 가보자고.
녹두.
한번 가볼게요. 케일 들어가잖아. 딱 주는 거지. 그럼 에토가 받아요. <laughs> 내가 이게 지금 고민이야. 케일을 주려고 하는데 자꾸 에토가 닫다. 내가 봐도 그래. 그리고 줘버려. 케일 또 들어가잖아. 그지? 봤지? 케일 들어갔지? 줘버려. 케일! 와! 와우! 이거거든! 어떤데? 이런 느낌으로다가 에버튼을 가는 거예요. 봤어요? 에토가 뒤로 빠지면서 케일이 침투하는 움직임 봤어? 내가 이걸 만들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주고 도노반으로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이쪽에서 공간이 나거든? 그러면 케일 가운데 와있죠? 네네네. 아니 근데 이번 건 받을만 하지. <laughs> 아니, 다시 쫙. 그렇지. 도노반 잘 갔어. 그리고 여기서 살짝 톡. 케이힐! 아 바본가. 왜 저런 쓰잘데기 없는 슈팅을 했을까? 그리고 여기서 줘버려. 그러면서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는 척하면서 쫙! 쫙! 그렇지. 콜먼에 지금 케일 들어오죠? 케일 끝났지! 아 진짜. <laughs> 삼각두인가? 아니 근데 진짜 걔는 이상해. 아니 케일 이거 움직임이나 이런 게 다른 선수랑 바뀐 게 아닐까? 헤더를 너무 못해 진짜로. 랜던 도노반? 스피드를 올려줄 수 있는 선수죠? <laughs> 아니 감성 에버튼을 케일 때문에 만들었는데 이럴 거면 케일이 제일 나빠. 이럴 거면 뭐 하려고 감성 에버튼을 하냐, 이런 생각이 가끔 들 수도 있어요. 그치만 하메스 커브 지린다고 했죠. 자 보면은 에토한테 갑니다. 봤어? 이게 케이힐! 사실상 팀에 필요가 없어요 케일은. <laughs> 크로스 개장 봤어? 개질이지? 케일은 살짝 필요가 없어요. 에토가 더 잘해. 아우 씨발 진짜.
힘이 이 팀의 또 장점이기 때문에 신사답게 플레이를 할 필요 없다는 거야. 바로 가서 밀어버려. 쟤버려. 어? 아, 나 진짜 게임하기 너무 싫다. <laughs> 괜찮아. 아까부터 공격 계속 우리가 하고 있잖아. 계속해서 매섭게 쏘는 전술이에요. 원래 수비보다는 공격에. 아, 진짜 케일 죽여버릴까 저거. <laughs> 야, 케일아! 너무한 거 아니니 너는? 그러고 나서 바로 봤죠? 케일이 앞에 있는 거 보여요? 그걸 뚫어버려. 그렇지. 야, 너는 진짜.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얘들아 금카되면 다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톡. 그렇지. 페라이니. 이제 게임 접으시면 돼요, 여러분. <laughs> 이럴 거면 뭘로 게임을 하니? 우리는 재밌잖아. 아, 내가 속이 터져서 그래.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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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빗나간 슛. 이거 말이 돼? 아, 정말 스트레스 너무 많아 진짜로. <laughs> 아, 정말 죽겠네 진짜. 크게 풀어나가면 돼요. 반대쪽 전환. 디뉴 쫙. 그러면 하메스가 헤더를 더 잘해. <laughs> 아니, 이러면 안 된다고요. 케일이 헤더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메스가 헤더를 더 잘해. <laughs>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다시 한번 도노반 톡 티 카야.
파워차!
와, 안 들어가. <laughs> 나 방금 진짜 스트레스 엄청 받았어. 와, 안 들어갈 뻔했어. 와, 나 진짜 그냥 이거면 넣으라고 준 건데. 아, 와, 대단한 놈이다 정말. 대체 왜 쟤만 못 넣냐고. 망갈라 이거 절대 안 따이. <laughs> 절대 안, 야! <laughs> 야! 너 바보야? 뭐해 너? 진짜 너 진짜 야, 망갈라야. 너 지금 내가 지금 방금 뭐였어? <laughs> 들어가. 콜만 줘. 콜만 다시 줘. 리턴. 크로스 뭐? 130. <laughs> 거짓말을 한 게 없어요. 저도 의아해요. 저도 궁금합니다. 크로스 130이에요. 아, 그렇지. 그나마 얘는 커가 아니니까 헤더 128. 아, 그러네. 점프가 130. <laughs>